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고요. 지금 아침 8시 10분, 15분 출근 시간입니다. 출근길. 출근할 때 저는 이렇게 공병을 가지고 나갑니다. 차에다 실어놓고 퇴근할 때 집 앞 슈퍼에 가서 바꾸는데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지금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서 영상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출근 시간에 이렇게 짬내서 지금 찍고 있는데 아침에 엘리베이터를 타죠. 엘리베이터를 타면 항상 하는 생각이 제발 우와! 항상 하는 생각이 있는데 지금 제발 좀 아무도 안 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기는 합니다. 아무튼 공병 잘 있고요. 네, 오늘 영상에서 하려고 했던 얘기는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지금 얼굴 너무 많이 부었네. 네, 고등학교 1학년들이 체육교육과 가는 방법. 제가 이제 엊그제 중학교 3학년들을 대상으로 중학생들이 체육교육과 가는 방법이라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댓글이 달렸죠. 고등학교 1학년도 해주세요. 그래서 사실 좀 비슷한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일반적인 접근이 필요하니까. 일반적으로는 뭐 국어를 중심으로 한 공부 열심히 하고 비슷한데 또 고1이라고 하면 지금 시점에서 할 수 있는 얘기가 조금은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학년이면 지금 뭐 해야 될까요? 일단 공부를 해야죠. 당연히 공부를 하는데 어떤 공부를 하느냐, 그 방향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차에 도착을 했어요. 차에 타서 얘기할게요. 차에 타서. 이 소주병을 잘 실어야 돼. 이거 잘못 실으면 이거 막 차에서 굴러다녀요. 병이 굴러다닐 수 있어서 요거를 조금 정성껏 실거나 몇 개는 이렇게 그냥 빼놔야 돼, 가방에서. 차에서 굴러다니면 엄청 신경 쓰이거든요. 빼놓고 이거 닫고, 요거는 제가 이제 출근할 때 쓰는 가방 조수석에다가 싣고 카메라 가져가야지. 카메라 가져가야죠. 뭐 너무 정신없죠? 원래 이래요. 네. 출근이 늦을 수도 있어요. 안전운전 해야 되고요. 아침에 지금 이제 출근하는데 절대 안 늦는 시간이거든요. 절대 안 늦는 시간인데 막 사고차가 앞에 껴있다거나 특수한 상황이 생기면 조금 늦을 수도 있습니다. 늦으면 어떡하죠? 늦으면 직장 동료들에게 빨리 알려야죠. 우리 부장님한테 빨리 알려야죠. 저 늦습니다. 이렇게 알리면 부장님이 백업, 이제 뒤를 봐주시죠. 뒤를 봐주는 건 제가 이제 담임을 하고 있어서 아침 조회를 들어가야 되는데 아마 부장님이 조회를 들어가 주시겠죠. <laughs> 아, 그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 일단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이 체육교육과를 가고 싶다 이러면 뭐부터 봐야 될까요? 일단 일반적으로 접근을 하면 체육교육과가 정시에서 선발 인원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성적이 1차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저라면은 국어 성적을 물어볼 것 같아요.
그래서 국어가 5등급이면 일단은 갈 수 있는 곳이 뭐 거의 없다고 봐야죠. 국어가 5등급이면 없고, 국어가 4등급이면 그래도 우리가 3등급 만들어 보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3등급이면 오케이, 좋아 좋아, 2등급 만들어 보면서 또 열심히 해보자 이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백분위로 봤을 때 체육교육과는 보통 한 80% 이상, 70% 중후반 이상, 70%는 좀 넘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고, 국어를 좀 필수적으로 많이 반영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면 됩니다. 그래서 국어 점수가 되면, 만약에 국어가 많이 높아요. 그러면 수학을 물어볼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수학이 되면 서울대, 중앙대, 뭐 연세대, 고려대 이렇게 수학 필수 반영 대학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수학이 안 되면 1, 2등급에서도 수학이 안 되면 지금 말씀드린 4개의 대학은 지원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학을 또 필수 반영하는 단국대학교나 동국대학교가 있지만 수학의 반영 비율이 높지도 않고요. 그리고 워낙에 입학 성적이 뭐 스카이처럼 90%대가 아니고 80%대로 내려오고, 단대 같은 경우는 수학의 비중이 낮기도 낮고, 동대는 또 실기의 비중이 높아서 수학이 낮아도 성적이 좀 낮아도 따라잡을 수가 있는 여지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국어 성적을 물어보고 그 다음 수학을 물어볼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수학이 되느냐 안 되냐는 조금은 소수의 사례일 것 같고, 일반적으로는 국어만 열심히 만들어야 되는 시기지 않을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가 중요한데, 영어는 약간 자격증 정도? 그래서 4등급 이내면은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잘 준비하면 지금부터 충분히 4등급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탐구 과목이 또 중요해지죠. 정시로 가면 탐구가 중요한데, 탐구는 2학년 때 가서 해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1, 2등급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국어 같은 경우는 좀 미리 해놓지 않으면 순식간에 막 기량이 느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국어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정시에서 많이 뽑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운동을 안 하고 있다면 이거는 뭐 지도자마다 다르기도 하고 학생마다도 달라요. 어떤 학생들은 수능 끝나고 운동해도 대학에 갑니다. 근데 또 어떤 학생들은 준비 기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성적이 조금 낮은 상태에서 체육교육과를 희망할 때에는 실기를 잘해야 되겠죠. 실기로 뒤집어야 되니까 실기를 잘해야 되는 경우도 실기 준비 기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이번 겨울에 운동 시작해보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해보고 내가 생각보다 이게 잘한다 이러면 2학년 3학년 때 공부하면서 운동을 좀 쉴 수도 있겠죠. 근데 해봤는데 운동 기량도 기량이지만 개인 관리, 동기 유발, 운동을 함으로써 입시에 대하는 자세가 좀 진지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공부랑 운동은 사실 같은 건데 우리가 흥미가 운동에 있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했다가 야, 이거 이대로 안 되겠다, 공부도 열심히 하겠다 하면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게 시작하는 아이들도 있죠. 겨울방학 때는 시간도 많이 남으니까 뭐 좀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국어를 중심으로 하고 수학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해서 국어를 중심으로 해서 3등급 이내의 성적, 그 다음에 운동은 이번 겨울에 시간 많을 때 방학 때 한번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례가 뭐냐면요, 이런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내신은 엄청 엄청 좋은데 모의고사 등급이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신이 만약에 2등급대라고 하면 수시에서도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공주대 체교가 올해인가부터 수시가 신설이 됐고요. 내년에 단국대가 이제 신설이 되고, 내후년은 물론 아직은 모르지만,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뭐 성결대, 관동대, 인천대, 그 다음에 동국대는 뭐 4등급 이내면은 또 지원이 다 가능은 하고요. 물론 실기가 중요하지만 아무튼 수시에서도 노려볼 수 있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뭐 지방으로 가도 수시에서 또 선발하는 체육교육과들이 있죠. 뭐 원광대라든지. 그래서 내신이 내가 너무 좋고, 내가 아까 말씀드린 모의고사에서는 국어가 3등급이 아니다, 4등급이다 막 이렇게 밀리는데, 내신이 나는 너무 좋아. 모의고사 대비 내신이 좋아서 나는 확실히 수시가 유리해. 이런 친구들은 뭐 체육교육과는 정시야 이러지만 수시에서도 기회를 내볼 수가 있습니다. 한체대 특수체육교육과도 수시에서 선발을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준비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고등학교 1학년한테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당연히 공부예요. 정시를 많이 뽑으니까 정시 국어 많이 반영하니까 국어 공부. 그리고 혹시 내가 좀 내신이 특출나게 좋은 그런 케이스라면 내신도 살펴봐야 되고, 자, 그 다음에 고등학교 1학년이 반드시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요, 바로 이거죠. 내년 5월에 발표될 대입전형 시행 계획안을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매년 5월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사람은 그 대입전형 시행 계획안 보는 게 재밌죠. 또 이제 뭐 새로운 변화가 없는지. 그러면은 뭐 건대가 영어 반영 비율이 또 올라갔고, 실기 종목이 변화하는 것도 그때 예고가 됩니다. 단대가 이번에 체육교육과 수시 신설이 조금 저는 이제 핫하게 봤고요. 가천대 같은 경우 정시 폐지가 또 조금 핫하게 봤고요. 가천대는 좀 그런 학교인 것 같아요. 본인들의 지조가 있는, 신조가 있는, 소신이 있는 학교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정시 폐지를 했는데 또 어디죠? 서울에 과기대인가 아닌데 상명대인가가 또 폐지를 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것들이 고등학교 2학년 5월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는지, 체육교육과는 정시가 많고 국어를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내신이 특히 좋고 모의고사가 안 나오는 친구들은 또 수시에서 기회를 노려봐야 하고, 뭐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대입전형 시행 계획 내년 5월에 발표가 되죠. 거기서 좀 디테일한 것들이 나오니까 그때를 놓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기다렸다가 내가 희망하는 대학교라고 하면 가서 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여기까지입니다. 뭐 너무 바빠요. 제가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공부하신 분들은 알죠. 졸업할 때 참 힘듭니다. 졸업할 때. 이게 내가 입학할 때는 제발 나 좀 받아주세요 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가는데, 졸업할 때는 좀 제발 저 좀 놓아주세요 막 이렇게 되죠. 옛날에 건대, 저는 이제 건국대 체육교육과를 나왔잖아요. 건대 실기 보러 갈 때가 생생합니다. 그때 옛날에 배구 종목이 있었는데 막 그 추운 날씨에 밖에서 배구공 만지작거리고 튕기고 그러다가 졸업할 때 우리는 졸업 실기를 봐요. 졸업 실기.
졸업실기 뭐 농구, 그 다음에 뭐 높이뛰기, 철봉, 저때 철봉이 딱 없어졌는데, 하여튼 뭐 핸드스프링, 허들, 그다음 축구는 뭐 리프팅 50개 차야 되는데 그것도 옛날엔 100개였다 저때 줄었죠. 아무튼 그런 종목들을 봅니다. 그때 갈 때가 기분이 좀 묘했죠. 이거 통과 못하면 졸업이 안 되면 임용고시를 못 보니까 언제는 한번 제발 좀 붙여주세요 이러고 시험 보러 갔었는데, 그때 졸업 실기 보러 갈 때는 제발 좀 떨어뜨려, 아니, 제발 좀 저를 보내주세요 이러면서 시험을 보러 가게 됐습니다. 지금 대학원 졸업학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바쁘고요. 체대 입시반 애들도 있고요. 또 어제 같은 경우 수업이 5, 6, 7인 거예요. 5, 6, 7. 점심 먹고 5, 6, 7 교시가 연달아 수업인데 또 우리 반에 조금 상담해야 될 일이 생겼죠. 그래서 5, 6, 7 교시 끝나고 바로 종래 달려가서 우리 반 아이랑 조금 상담하는데 또 이제 방과후 학교 체대 입시반 운동이 시작되죠. 그래서 아이들 어제는 좀 체력 운동하는 날이었는데 애들 운동을 시키고 또 어제는 또 교육청 1대1 컨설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1대1 컨설팅 또 하고, 그 다음에는 또 교수님이랑 졸업 보고서 관련해서 면담이 또 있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면담하고 집에 오면은 또 애랑 육아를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애 재우면 그때 늦게 이제 또 밥을 먹습니다. 밥 먹으면 또 어떡하죠? 빨리 자야 됩니다. 다음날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출근해야 돼가지고. 아무튼 너무너무 바쁜데 바쁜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입시생들도 여유로우면 안 돼요. 여유로우면 주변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 이게 정상이 아닌데 이러고 조금 바빠야 됩니다. 고등학교 1학년 이제 다 맞춰가지고 뭐 적응은, 학교 적응은 다 했죠. 예, 이제 조금 이제 적응은 해서 아, 내가 졸업하고 뭐 할지 이런 걸 고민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아무튼 체육교육과를 희망하신다면 모의고사 국어 점수 잘 챙기시고, 국어가 된다면 혹시 수학 점수는 어떤지, 근데 뭐 안 돼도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국어가 일단 중요하고요. 영어도 4등급 이내에 중요하고, 혹시 내신이 너무 좋으면 이렇게 수시로 생각을 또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은 내년 5월을 설레이면서 기다려서 대입전형 시행계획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 왔어요. 저 이제 출근 다 왔고요. 운전하면서 이렇게 좀 떠들어 봤습니다. 횡설수설한 것도 같은데, 근데 뭐 또 이게 제가 되게 영세한 유튜버잖아요. 뭐 구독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조회수도 이런 거 잘 안 나와요. 뭐 한 100, 200 나오나? 근데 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됐다고 그 한 명이 아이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고 이러면 저는 또 그러면 좋아요. 좋아서 이렇게 남깁니다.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네, 이번 영상도 누군가에게는 아주 도움이, 작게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